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호화재입니다. 오늘은 탐정 대표님을 만나서 탐정의 세계, 과연 어떤 세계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레드 탐정이라는 탐정 회사를 운영 중인 더레드 탐정 대표 주서빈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더레드 탐정 TV를 운영 중에 있고요. 만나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이 사무실이 서초구에 있는데 이 서초구에 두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네. 일단 제가 집이 서초구여가지고 집 근처에 사무실을 마련하게 됐고요.
네. 네. 네.
또 아무래도 이제 서초 강남 쪽에 의뢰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접근성이 좋고 또 이제 교통의 요지다 보니까 네, 오시기도 편하시고 하셔서 여러모로 이쪽이 좋아서 서초에 얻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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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께서 하시는 이 탐정은 주로 경찰이 하지 않는 일을 많이 처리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의뢰 건수가 좀 많은 편인가요?
네, 요새 들어서 의뢰 건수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불륜을 저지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네, 의뢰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코로나 이전과 이후 좀 탐정한테 의뢰하는 건수가 어느 정도 좀 증가하는가요?
오히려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 의뢰 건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네네. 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예전에는 다양한 뭐 취미 활동이라든지 이제 이성 관계 외에도 이제 즐길 거리들이 많았는데 이제 코로나로 아무래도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좀 제한이 있다 보니까 좀 남자분들은 여자분들께, 여자분들은 남자분들께 좀 더 관심이 많이 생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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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여기 직원분은 몇 명이나 있어요?
저희가 4명이서 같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좀 이게 영업은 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나요?
이제 제가 운영 중인 더레드 탐정 유튜브를 보시고서 이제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홈페이지나 블로그 같은 거 보고 이제 연락을 많이 주세요.
네, 네. 의뢰 비용은 어느 정도 돼요?
의뢰 비용은 이제 몇 명이 투입을 하는지, 뭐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뭐 여러 가지 상황, 뭐 도보로 다니시는지, 차량으로 다니시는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듣고 그거에 맞게 뭐 차량 몇 대가 들어갈지, 사람은 몇 명이 투입이 될지가 정해지는데 보통 이제 60에서 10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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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에요?
네, 하루에.
네. 그럼 이게 탐정이라는 게 좀 사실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생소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특히 또 여자 대표님이 하시기에는 또 되게 어려운 직업일 수도 있는데, 이런 탐정 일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약간 뭐 제 개인적인 일일 수도 있는데 저도 이제 의뢰인분들이랑 비슷한 상황을 겪으면서 이 직업이 꼭 필요한 직업인데 정작 그런 상황에 처해졌을 때는
네, 네, 음, 음, 음,
도움을 청할 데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깨끗하게 투명하게 이렇게 업체를 운영을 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에 제가 직접 하게 됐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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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탐정을 하시기 전에는 이와 유사한 업종에 뭐 종사하셨었어요?
바로 직전에는 키즈 카페를 했습니다.
키즈 카페?
네.
키즈 카페하고 이거 탐정하고는 어울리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전혀 관계가 없죠.
예. 근데 이게 하시게 된 그 큰 용기가 필요하셨을 텐데, 예.
그렇죠.
정말 이걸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뭐 계기가 있습니까?
제가 뭐 키즈 카페를 직전에 했지만 키즈 카페를 하기 전에는 그냥 일반 회사 직장인이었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 안에서 이제 영업을 했는데 또 그 전에는 또 경찰 준비를 제가 했었어요.
네.
그래서 좀 경찰 일이랑 비슷한 업무가 뭐가 있을까 했는데 이제 탐정이 비슷하고 또 적성에 잘 맞을 것 같아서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음. 탐정일 주로 의뢰하시는 분들이 어떤 걸 많이 의뢰하세요?
가장 의뢰를 많이 주시는 건 아무래도 외도 사건이 가장 많습니다.
외도? 전체 건수에서 한 몇 프로 정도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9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우리나라에 그렇게 외도가 많은가요?
네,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 외도하는 분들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표님께서는?
사람의 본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본능요?
네, 본능에 충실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네.
네. 아, 재밌네요. 예, 그러면 요즘 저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그 office husband, office wife 뭐 이런 용어로 많이 쓰더라고요.
네.
이게 실제로 그런 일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네. 네, 실제로 외도 사건 중에 대부분이 직장 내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의뢰인들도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는 거예요?
이제 대상자가 그 회사의 대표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대표님이 직원분과 이제 불륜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을 이렇게 쫓아다니셔야 될 텐데, 뭐, 큰 어려움은 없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사람을 따라다니고 차를 따라다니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음, 네.
그냥 뭐 제가 운전해서 부산까지 가는 것보다 사람을 따라서 대전 가는 게 훨씬 힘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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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리가 가깝더라도. 그래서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아무래도 또 여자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경계가 좀 덜하고 일하기가 좀 편한 부분은 좀 있습니다.
네. 음. 해보시니까 남자보다 여자가 일하는 게 더 쉬워요?
이 일은 여자가 하기가 더 좋아요.
아, 특이하네요.
네, 일단 이제 의심에서 많이 벗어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이제 생기더라도 문제가 생길 소지가 적어지죠.
네네. 네, 네.
음.
혹시 뭐 따라다니시다가 어떤 뭐 다툼이나 어떤 분쟁이 발생하고 뭐 그런 적은 없으세요?
네, 저는 한 번도 없어요.
네.
이게 약간 여자의 장점이 아닌가.
네. 그리고 요즘 SNS로도 서로 이렇게 만남이 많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걸로 인해서 뭐 의뢰하거나 그런 것도 있나요?
요새 가장 많은 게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이제 불륜이 많이 일어나고, 그거랑 이제 밴드, 묻지마 밴드 같은 곳에서 이제 불륜이 많이 일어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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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요. 음, 오픈 채팅방은 아무나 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말 그대로 모두에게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들어가서 이제 본인 코드가 맞으시는 분과 이제 불륜을 저지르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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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는 또 왜 거기서 등장하는 거죠?
밴드도 이제 비슷해요.
음,
그런 뭐 예를 들면 뭐 낚시면 낚시, 배드민턴이면 배드민턴 이렇게 밴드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뭐 처음에는 친목이라고 이제 시작을 해서 나중에는 이제 불륜이 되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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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정 직업군들이 불륜을 많이 저지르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불륜은 모든 직업군에 다 있고요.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업군이라기보다는 이제 좀 대표님들이 아무래도 경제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돈도 없고 시간도 없으면은 좀 이게 힘들지 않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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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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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돈이 좀 여유가 있으면 딴 생각을 하네요.
그렇죠. 제가 이제 느끼는 게,
네,
제가 사건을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분의 삶에 잠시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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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제 좋은 차를 타시고 좋은 집에 사시고 뭐 저희는 이제 꿈이 뭐 내 집 마련이라든지 뭐 좀 외제차 좀 한번 타보는 거 이런 소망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미 다 이루셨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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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은 집에 너무 좋은 차에 비싼 거 드시고 좋은 옷 입고 명품 들고 다니시고 하니까 더 이상 그런 욕구가 없는 거예요.
음, 네,
남은 욕구가 이제 하나죠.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않나 또 싶은 생각도 들고.
네, 네. 그러면 그 이제 여자분의 입장에서 결혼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이분들이 그 부인이 남편을 어떻게 관리해야 된다고 그러면 한번 생각하세요?
사실 관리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한 게 원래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것처럼 이거는 말릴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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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뭐 욕구 때문에 만나시는 경우도 있지만 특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 중에는 대화할 상대가 필요해서 정서적으로 네, 그런 위안을 얻기 위해서 불륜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불륜이 물론 되게 잘못된 행동이지만 내가 정말 내 아내를, 내 남편을 정말 이해해 주려고 했는지, 대화는 하는지, 뭐 그런 부분이 중요하고, 정말 이제 외도를 뭐 막고 싶다 하면은 좀 더 상대방을 많이 이해하고 대화하고 들어주고 뭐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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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불륜은 꼭 육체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도 있다는 그런 얘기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 요즘 불륜이 많이 일어나는 장소는 어떤 데예요?
장소는 보통 이제 차 안이나 뭐 둘만의 아지트 이런 데서 많이 일어나는데, 제가 이제 사건 들어갔던 중에 약간 이색적인 장소는 뭐 특정 지역을 언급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안 되면은 뭐 편집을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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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공원 주차장에 대상자가 갔는데 한참을 안 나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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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여름에 1시간이 넘게. 그래서 못 본 사이에 내렸나?
네, 네,
내리는 걸 못 봤나? 하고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1시간 뒤에 남녀가 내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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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에서. 시동도 안 켜진 차에서. 그런데 이제 주변을 둘러보니까 다 그런 차들인 거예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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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들이 막 흔들리고 그곳이 성지였나 봐요.
아, 실제로 그 불륜을 차 안에서 하면 차가 흔들려요?
네, 차가 흔들리더라고요.
아, 예.
제가 들어갔던 사건 중에 차 안에서 이제
네, 네, 네,
하는 대상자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사실 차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밖에서 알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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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차가 흔들리는 거 정도만 알 수 있지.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이제 채증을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다행히 배우자분께서 보조키를 가지고 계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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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빨리 오시라, 현장에.
음,
그래서 보조키를 여시고 동영상을 찍으시면서 다 붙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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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장면이 다 채증이 되었죠.
참 난감하네요.
난감하죠.
예. 대표님께서는 지금 탐정 일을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저는 3년 정도.
아, 3년. 3년 정도면 뭐 꽤 하셨네요.
그렇죠.
네. 주로 이 탐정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남자분들이 많죠?
네, 남자분들이 대부분이고, 제가 일해보니까 이제 여자가 더 필요한 직종인데도 이제 진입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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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로 탐정 일을 하시는 분들이 뭐 전직 경찰관이나 군 출신 이런 분들이 많으신가요?
네, 요새 들어서 이제 퇴직한 경찰분들께서 탐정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주로 탐정을 하시려는 분들이 좀 요즘 있는 편인가요?
네, 요새 들어서 관심이 많아지고 또 탐정이 이제 합법화되다 보니까 예전처럼 이제 뭐 불법 흥신소, 심부름센터 이런 이미지가 아니고 이제 전문적으로 채증을 해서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보통 탐정을 하시면서, 저 대표님께서 지금까지 탐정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때는 어떤 때였어요?
아무래도 이제 생리적인 부분이 가장 그냥 실질적으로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차에서 대기를 오래 하고 대상자가 어떻게 움직일지 예상을 못 하니까 뭐 밥도 잘 못 먹고 화장실도 잘 못 가고 잠도 잘 못 자고 뭐 이런 부분이 가장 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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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겠네요. 그죠? 그래서 따라가야 되니까 내가 뭐 잠깐 생리현상을 해결하려고 화장실 가버리면 놓쳐버리니까, 그죠?
네,
그런 어려움이 있군요.
네.
주로 그런 현장이 적발되고 그러면 부인들이 현장에 바로 오시는 편인가요?
약간 의뢰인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르신데, 나는 직접 그 현장을 가고 싶다.
네. 네.
혼내주고 싶다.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는 무서워서 그런 거 싫다.
네, 네.
그냥 증거만 채증해 주세요.
음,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약간 성향에 따라 다르신 것 같아요.
음. 불륜이 뭐 꼭 남녀의 뭐 이렇게 한쪽으로 쏠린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주로 불륜은 남자가 많이 해요, 여자가 많이 해요?
보통 남자분들이 여자를 만나시고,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을 만나시니까 반반이라고 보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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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
돼요. 네.
남자들이 많이 할 것 같은데 또 안 그러네요.
근데 그 많은 남자들이 만나는 게 여자니까 반반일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아니, 왜냐면 불륜 저지를 때 보면 이제 우리가 불륜이라고 하는 거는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고 있는 한 뭐 가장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뭐 상대방 가정을 이루고 있는 분이 아닌 그냥 뭐 솔로로 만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네. 네. 솔로를
그래서 한번 물어봤던 겁니다.
맞아요. 예전에는 이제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 중에는 여자분들보다는 남자분들의 외도가 많았는데 지금은 똑같아요.
네네. 네. 네네. 예. 그럼 외도하는 분들의 그 연령대는 주로 많은 분들은 어떤 분들이 가장 많은 연령대를 차지하고 있어요?
20대에서 60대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근데 굉장히 폭이 넓죠.
네.
음.
다네요, 그럼.
다예요, 그냥.
네. 아니, 20대들은 뭐 그렇게 할 게 뭐가 있지, 그거요?
남녀노소. 뭐 20대들도 굉장히 많아요.
어, 실제 의뢰하는 건수도 좀 있어요?
의뢰하는 건수가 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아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의뢰 비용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20대보다는 조금 30대, 40대가 좀 더 많으시고 그렇죠.
네. 음. 아, 예. 네. 네.
경제활동이 활발한 분들이.
네. 그럼 대표님께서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뭐 이런 불륜이라든지 뭐 탐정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보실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 남편이나 부인이 이런 행동을 하면 좀 의심해 봐야 된다, 이런 팁 하나 좀 줘보시죠.
네. 네. 음. 일단 외도를 하게 되면 핸드폰을 붙잡고 있는 시간이 많아져요.
네네. <laughs> 핸드폰을요?
왜냐면 계속 그분이랑 연락을 해야 되니까 핸드폰을 붙들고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자꾸 눈치를 보고 숨기려고 하고 그 저희한테 의뢰를 하신 의뢰인 중에서 상담을 갔는데 어떻게 배우자의 외도를 의심하게 되셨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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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더니 되게 단순한 건데 핸드폰을 원래는 화면이 위가 되게 올려놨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화면을 뒤집어서 놓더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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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처음에 들으면서 저는 제가 습관적으로 화면을 이렇게 뒤집어서 놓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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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외도에 의심이 되나 했는데 실제로 그분 정말 외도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뭐 전화를 자주 한다든지 카톡을 많이 한다든지 계속해서 핸드폰을 붙들고 있고 눈치를 보고 못 보게 하고, 예를 들면 전에는 뭐 비밀번호라든지 패턴 같은 거를 공유를 했는데 그걸 바꿨다.
네. 아, 네. 음, 어,
이제 내가 핸드폰을 못 보게 한다. 그럼 이제 뭔가 조금 의심스러운 거죠.
네.
이게 불륜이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도 뭔가 의심스러운 거예요. 핸드폰을 이제 못 보게 한다면.
네. 네. 그럼 불륜 현장을 적발하고도 이렇게 봐주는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 의뢰 주시는 분들 중에서 뭐 이혼도 하고 상간자 소송도 하고 하시겠다는 분도 계신데, 이혼도 안 하고 상간자 소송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난 증거만 가지고 있을 거다, 이렇게 해서 의뢰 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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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 그러시죠?
안전장치 같은 거죠.
아, 하도 해서 그런 거 아닌가?
네. 하도 해서 어떤 분은 계속해서 증거를 모으세요.
어,
그 상간녀가 여러 명이거든요.
네. 네.
다 모으시더라고요.
네.
네. 한 번에 터뜨리시네요.
야, 네, 네. 그 뭐, 까불지 마라, 뭐 이런 압박용으로 이렇게 수집하시는 건가 보네.
그렇죠. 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이게 불륜이라든지 외도 뭐 같은 말이긴 한데, 현대 사회에서 왜 이런 일이 진짜 뭐 많이 문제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아무래도 불륜은 저지르면 안 되는 행동인데 저지르게 되니까 사회적으로 당연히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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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또 본능이라서 어떻게 말릴 수도 없는, 답이 없는, 네, 답이 없네요.
음, 음, 답이 없는 거예요. 좀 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죠? 네, 네,
방지는 사람 마음을 잡아야 되는데 또 사람 마음 얻기가 또 너무 또 어렵잖아요.
네. 살다 보면 또 뭐 매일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또 매일 또 좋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그죠?
맞죠?
네.
네.
탐정 산업의 미래는 좀 어떻게 될 거라고 좀 전망하고 계세요?
저는 지금 굉장히 탐정 이 업계가 블루오션이라고 봅니다.
네, 네, 블루오션이요?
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의뢰가 늘어나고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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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꼭 필요한 직업이 됐죠.
네,
예전에는 이제 경찰이 뭐 간통죄 있을 때는 다 증거도 이제 수집해주고 잡아주고 했는데, 이제는 뭐 변호사 사무실 가도 변호사가 뭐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하지 뭐 증거를 수집해주진 않으니까, 저희가 증거를 채증하는 일은 저희밖에 할 수 없으니까 사실 본인이 할 수도 없고 뭐 친구가 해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전문가에게 맡겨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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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저희 업종은 블루오션인 것 같습니다.
네. 이 탐정 대표들끼리 좀 일을 하시면서 또 연합하는 일도 있나요?
이제 예전에 이제 농사 지을 때 생각을 해보면 각자의 땅이 있고 농사를 짓지만 같이 이제 합심을 해서 업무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네네.
그런 식으로 약간 품앗이 같이 이제 좀 투입 인원이 많이 필요한 사건이다.
네. 음, 음.
그럼 이제 함께 하죠.
이게 여기서도 좀 인맥은 좀 필요하네요.
그렇죠. 인맥은 뭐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 좀 필요하죠.
네. 탐정 일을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런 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탐정에 진출해야 된다. 이런 그 조언 한번 해주십시오.
저는 제가 약간 소신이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탐정 일을 할 때 가장 이제 염두를 하면서 하는 게 이제 피해자가 있으면 안 된다.
네네. 음,
좀 이제 이런 저희 일이 사회적으로 좀 안 좋은 쪽으로 이슈가 됐던 부분이 이제 정보조회 같은 걸 불법으로 해서 실제로 그 사람을 찾아가서 살인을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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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제 돈의 유혹에서 벗어나려면 이런 소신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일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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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탐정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왜냐하면 저는 좀 직업 전문 소개 채널이다 보니까 탐정에 관심 있는 분들이 요즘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약간 장점과 단점이 좀 공존을 하는 그런 직업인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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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의뢰 비용이 비싸니까 당연히 수익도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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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게 좀 일정치가 않아요. 네, 많을 때는 많고 또 없을 때는 없고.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시고, 그리고 저희는 저희가 스케줄을 정할 수가 없어요.
네, 음,
대상자가 가면 따라가야 되고, 대상자가 오면 저희도 와야 되고, 그래서 대상자의 일정에 저의 그 스케줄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약간 뭐 개인적인 약속이라든지 스케줄을 잡고 뭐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 게 제한이 많아서 가정이 있으시거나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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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워커홀릭이 돼야 되네요, 여기도.
맞아요. 제가 워커홀릭이거든요. 그래서 딱 맞아요.
네, 네, 네.
이 직업이.
여기서 하나 좀 시청자분들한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좀 문득 생각나는 게 있어요.
네. 네.
이건 제가 어제 본 영상에서 제가 그 말씀드리는데, 마트 있잖아요.
네.
이게 대중마트에서도 이게 불륜이 일어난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이런 일이 있나요?
그 마트에서 불륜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그 배우자가 있는데 시간을 빼서 나와야 되잖아요.
네네. 네, 네네.
불륜을 하려면.
네.
그래서 그걸 집에다가는 장 보러 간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마트에서 만나요.
아, 네. 둘이.
네.
음,
그래서 둘이 마트에서 만나서 차 한 대는 마트에 주차를 해놓고 모텔 갔다가 와서 장 본 거 가지고 들어가면 장 보고 온 게 된 거죠.
음, 네, 네, 네.
음.
그 얘기였네요, 그죠?
네.
네,
그게 되게 치밀한 게 미리 요새는 앱이 잘 돼 있어서 앱으로 장보기를 다 해놓고 찾아만 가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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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시간을 아낄 수가 있고 또 중간에 배우자한테 전화가 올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마트 소리가 나는 어플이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마트 막 오징어 5,000원 뭐 이렇게 막 나오는 그러면 오 지금 장 잘 보고 있구나.
음, 음, 음. 네, 네,
오늘 오징어가 물이 좋네 이러면서 이제 거짓말을 하는 거죠. 모텔에 있으면서 실제로는.
네, 네. 참, 바람 피기 좋네요.
요새 환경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더 수법이 교묘해지고 바람피는 인원들은 많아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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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요즘 최근 뭐 이렇게 바람 피우는 뭐 트렌드라거나 이런 게 좀 변화된 게 있습니까?
음, 이제 바람 피는 패턴은 똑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앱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이제 발달이 되다 보니까 걸리지 않게 교묘하게 많이 잘 빠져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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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모텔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무인텔이 없었는데 요새는 무인텔이 너무 많아졌잖아요.
네, 네, 네,
무인텔 같은 경우에는 차가 들어가고 나면 블라인드가 내려와서 안에 무슨 차가 들어있는지 누가 들어갔는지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네, 음, 네, 네,
블라인드가 올라가기 전에는. 그래서 좀 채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죠.
네. 그러면 한 개 팀은 보통 만약에 붙게 되면 몇 명으로 구성이 돼요?
보통 이제 남자 여자 해서 둘이서 많이 하고요.
네, 네,
이제 사건에 따라서 3명, 4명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해보시니까 예, 직업에 대해서 만족은 하세요?
네, 힘들지만 제가 많이 보람을 느끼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마지막으로 대표님께서 이 일을 하시면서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희 일을 안 좋게 보시는 시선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되고 또 피해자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저희는 이제 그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사람이지 피해를 드리면 안 되니까 언제 어느 순간에도 뭐 돈에 흔들리지 않고 제 소신껏 정도를 지키면서 도움을 드리는 게 이제 제 업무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진짜 마지막으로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불륜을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대표님께서 가지고 계신 생각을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이제 불륜 장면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남녀 간의 사랑은 어쩔 수 없어요.
네. 네네.
뭐 TV에도 나오잖아요. 뭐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네네. 네.
사랑이 죄는 아닌데 집에 배우자가 있으면서 나와서 사랑을 하는 거는 문제가 되니까 제가 항상 보면서 느끼는 건 그러면 이제 집에 있는 배우자를 가정을 정리를 하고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만나면 될 텐데 그런 아쉬움이 항상 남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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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서초구에서 더레드 탐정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나름 그래도 뭐 직업에 대해서 소신을 가지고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뭐 옆에서 보기에도 뿌듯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또 시간에는 다른 분야에서 또 열심히 살아가는 분들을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화재였습니다.
더레드였습니다.